너무 귀엽다.
아니, 뭐야 갑자기.
오, 너무 너무 잘한다.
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쥬스티비.
오늘 또 어떤 영상을 준비를 했나요?
사실 우리 옷이 안 바뀌고 있어서 그 자리에서 <laughs> 그냥 계속 찍고 있는 걸 알고 계시죠?
오늘이 아니고 지금 아니요, 지금 3일째잖아요.
3일째야? 상황극 연습하는구나 요새.
3일째 지금 똑같은 옷을 입고 집에 가지 못하고요.
이 자리에서 비보이 영상을 또 준비해봤습니다.
지금. 아, 드디어 3일 만에 비보이 영상을, 드디어 제가 좋아하는 비보이 영상이
<laughs> 3일 만에 비보이 영상. 비보이 영상 웬만한 걸 다 했어 리뷰를.
정말 다 했죠. 예.
근데 또 대회는 계속 열리니까
오늘 준비한 거는 좀 새로운 그런 거 아닌가요? 볼 수 없었던 그런.
새로운 느낌.
예.
조회수는 상당히 많은데 비보이들은 잘 모르는데 내가 물어봤는데 잘 아는 사람이 없더라고.
저도 몰라요.
베이비야.
아, 애기예요?
애기야, 완전 애기. 배틀 영상인데 1년 후에 영상까지 준비를 했어요.
네. 베이비원의 발전에.
근데 우리는 그렇잖아. 우리는 1년 후가 비슷비슷하잖아 지금이랑.
네.
애들은 습득력이 빠르니까 1년 만에 엄청나게 성장을 하더라고. 1년 전, 1년 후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자, 기대가 됩니다.
자,
한번 보러 가 봅시.
다 릴 E.
릴 E vs 릴 E가 베이비원인가요?
맞아요.
그럼 이름이 생기기 전인가 보네?
근데 어떤 영상은 베이비 원 돼 있고 어떤 영상은 릴 E가 돼 있고.
이 친구가 윌라.
윌라.
이 친구도 좀 어린 친구 것 같은데.
Kids battle.
Kids battle이에요? 아, 요즘 kids들이 엄청나서 진짜 유럽, 특히 유럽 어린 친구들
근데 그거만 잘하지 않더라고. Power move만 잘하는 다 같이 해 이제는.
잘하죠. 아, 진짜.
이 친구 좀 힘이 빠진 것 같은데?
약간 아!
오, 본 적 있어.
본 적 있어요.
아, 그냥 애기.
그냥 애기네?
얘가 뭘 할까? 하지만 top rock을 밟고 있죠.
한 6살 정도 돼 보이는 것 같은데.
Top rock을 귀엽게 밟고 go down, foot up.
너무 귀엽다.
<laughs> 뭐야, 갑자기.
오, 너무 좋아.
오!
오, 토마스 너무 잘한다. 다리가 안 끄여요.
와. 애기 때 이런 연결을 해?
반전 매력이다, 반전 매력. <gasps> 토마스가 주특기인가 보네. 19!
근데 19에서 저렇게 커버가 돼?
와, 진짜 어려운 친구다. 헤일로까지 해서 Footwork.
뭔가 기술들이 완벽하지 않은데 해내는 게 더 대단한 것 같아.
와, footwork도 너무 좀 아직까지 완성된 건 아닌데 굉장히 좀 매력이 있어요. 매력이 있네요.
날것의 느낌.
네.
이 친구는 좀 많이 큰 친구인데
네. 이 친구는 초등학교 6학년?
일락 아, power move 들어가고요.
이 친구도 자기보다 좀 어린 친구한테 지면 굉장히 자존심이 상하지 않을까요?
그럴 것 같은데, 아,
우리 어릴 때는 사실 나이가 많으면 사실 더 잘했잖아요.
그치.
우리보다 어린 나이가 더 잘하거나 그런 애들은 없었는데 이제는 너무 신동이 많어.
다 무서워, <laughs> 애들이.
키가 거의 반 차이 나는 것 같은데. <laughs> 탑락 설렁설렁.
<laughs>
근데 탑락도 잘해요.
뭔가 느낌이 있는.
느낌이 있어. 아, 느낌이 있어.
오, 다시 토마스.
토마스. 스타일 무브.
할 걸 다 하는.
고원에서 보다, knee rock, 무릎 rock.
Head spin.
다시 토마스. 19 토마스.
와, 와,
토마스가 붕 떠 있네요.
와. <laughs> 계속해.
Headspin에서 마무리에서 계속 이어갑니다.
Freeze. 오,
그렇죠.
<laughs> 다,
뒤에 아빠인가 보다. 선생님 아니면 아빠.
다 한다. 이번엔 맨발이네.
맨발이에요.
이번에 이 만난 친구가 알렉시스.
네. 아, 알렉시스예요?
페루를 대표하는 이 친구의 신동이었잖아.
페루 괴물 같은 친구죠.
사실 기술로 봤을 때 비교는 안 돼. 이 친구가 너무 잘해서
네, 괴물이잖아요, 얘는.
결승전.
근데 알렉시스도 굉장히 어릴 때네.
음.
오, 다리 잡고.
자, 스타일 move로 이어갑니다.
오,
오, 유연성.
flexible move까지. EI.
맨발로 나왔습니다.
맨발의 릴 E, 릴 E. 결승전 영상이고요. 사실 결승까지 오면 뭐 더 보여주는 거는 쉽지 않은 건데, 그치?
그죠, 그죠. 또 많이 레파토리를 소진했겠죠? 토마스! 오!
그냥 이거 하나로 조지는구나.
19에서 한 손으로 토마스를 나왔습니다. 저 기술이 사실 굉장히 어렵고 굉장히 멋있는 기술이에요.
성인들도 하기 힘든 연계.
네. 와, 저 나이 때 저걸 한다는 거는,
그러니까 엄청난 이 발전 가능성이 있는. 두 번째 라운드.
난 저 나이 때 신발도 그냥 짝재기로 신는 것 같은데.
<laughs> 오, 손목.
손등으로 air flare를 양손 다 손등이었습니다.
와, air flare로
Windmill. 뒷짐지고 windmill.
완성도 있는 power move 보여주는 알렉시스.
릴이보다는 더 완성도 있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살아온 시간이 더 길기 때문에 <laughs> 연습을 그만큼 더 많이 했으니까.
그렇죠. 많이 길죠?
오야, 가부좌에서 한 라운드 더 하네. 근데 보면은 관객들이 더 응원하는.
응원할 수밖에 없죠.
<laughs> 힘내라. 계속한다.
포켓 같다.
근데 지금 손등으로 하잖아.
손등!
<laughs>
손등입니다!
우와.
와!
우와.
와! 미쳤다. 미쳤다!
와, 토마스 19 headspin 3개로 결승까지 <laughs> 그냥 올라와서 이번 영상은 한 해가 지나서 결승전.
네. 아, 1년 뒤인가요? 결승전 1년 뒤. 이 친구인가요?
맞아요. 컸죠? 1년 만에.
좀 컸다.
볼게요. 실력이 얼마나 성장했는지.
늘었을지.
역시
토마스가 굉장히 빨라졌어요. 오, air flare까지! 와.
왠지 뭔가
토마스에서 windmill에서 turtle. 다시 토마스.
틀에서 다시 토마스
자, 19. 1년 만에 air flare를 마스터하고 왔네요.
추가된 거죠.
굉장히 또 빨라졌어요. 스타일 move도 더 힘있어졌고요.
레퍼토리가 많아졌네요. 레퍼토리가 다양해졌습니다.
근데 여전히 작다 아직도. 자, 릴 E.
자, 릴 E. 리듬감도 늘었고요. 다양해진 top rock.
동작들이 더 많이 생겼어 이 top rock에. 갑니다.
오, 손등 19, 토마스.
오, 좋아. 오.
손등에서 토마스! 1로 두 바퀴 돌고 다시 토마스. 다리 잡고!
오, 오. 뭐야?
와, 엄청, 오! 엄청 늘었다.
1년 만에
마지막은 릴이가 이겼을 것 같아요.
이겼어.
이겼어요. 아, 벌써 저 나이에 우승을 하는.
1년? <laughs> 또 1년 후는 더 심해졌을 거야.
그렇죠. 지금 되면 진짜 뭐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조금 있으면 월드 무대에서 보지 않을까. 릴리. 기억하세요, 릴리.
릴이.
오케이, 저희는 쥬스티비.
아이?